먼지 날리는 길 끝을 향해 타이어 자국이 내리는 비 하나 돼. 산맥 넘어 하늘이 가까워. 우리 역사가 바퀴 끝에 새겨져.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텐트를 펼치고 별들을 담아 모닥불 옆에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욕맘모스입니다. 오늘 또 저의 상상력과 자동차에 대한 애정을 담은 특별한 콘텐츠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내 SUV 마니아들에게 잊을 수 없는 한 모델, 기아의 전설적인 소형 SUV 레토나가 전동화 시대에 다시 태어난다면 이라는 상상을 바탕으로 제작한 레토나 Reimagined 상상도 디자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군용 사분의 일 톤 트럭 케이 일삼일을 민수용으로 개조해 등장한 기아 레토나. 짧은 휠베이스, 높은 지상고, 단순하지만 터프한 디자인은 단번에 오지 여행자, 캠핑 마니아, 낚시 애호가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천삼 년 단종되기까지 짧은 생을 살았지만 레토나는 국산 정통 오프로드의 대표 주자로 지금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비록 승차감과 편의성을 우선시하는 SUV 트렌드에 밀려 사라졌지만 오늘날에도 중고차 시장이나 튜닝 커뮤니티에서는 레토나의 존재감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로 다시 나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SUV 시장은 정통 오프로드의 복귀라는 새로운 트렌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포드 브롱코, 지프 랭글러, 랜드로버 디펜더, 도요타 랜드크루저, 렉서스 지엑스, 그리고 제네시스의 엑스그란 이퀘이터 컨셉까지 모두 각진 실루엣, 오프로드 감성, 그리고 최신 전동 기술이 결합된 모델들입니다. 국내 역시 레저 에스유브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쌍용 렉스턴 스포츠, 케이지 모빌리티, 토레스 등 레저 지향적 에스유브이는 일상과 주말의 경계를 넘나드는 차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먼지 날리는 길 끝을 향해 타이어 자국이 내리는 비 하나 돼. 산맥 넘어 하늘이 가까워. 우리 역사가
이러한 흐름 속에서 레토나는 단지 과거에 머무는 모델이 아닌 현재 소비자 니즈와 방향에 딱 맞는 복귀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뉴욕 맘모스의 상상도는 단순한 복각이 아닙니다. 과거의 감성, 현재의 기술, 미래의 지속 가능성을 모두 담은 재해석입니다. 전면부는 과거 레토나의 그릴 형상에서 착안하되 이브이나인에서 보여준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현대적인 느낌을 살렸습니다. 원형 포그 램프와 큐브 엘이디 헤드램프, 스타맵 시그니처 디알엘의 조화는 레트로와 미래가 공존하는 얼굴을 완성했습니다.
측면에는 단순한 오프로드 감성을 담은 강화 wheel arch cladding과 대구경 오프로드 타이어, roof box 견인장치, 그리고 skid plate 등 탐험가의 장비를 그대로 갖춘 디테일을 넣어 모험과 자유의 상징을 표현했습니다. 전체 바디는 기아의 디자인 철학 Opposite United를 기반으로 날렵함과 투박함, 도시 감성과 야생성의 대비를 조화롭게 담아내었습니다. 이번 컨셉은 전동 powertrain을 기본으로 상상했습니다. 도심에서는 정숙하고 효율적인 주행을, 오프로드에서는 강력한 전기모터 기반 토크를 통해 거친 지형에도 문제없이 주파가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배터리는 차체 하부에 배치해 무게중심을 낮추고 사륜구동 기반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눈길, 진흙길, 모래 언덕 등 다양한 지형에서의 주행 성능을 확보하도록 구성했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도 옵션으로 고려해 전동화 전환기 속에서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도록 한 것도 핵심입니다. 만약 레토나가 부활한다면 침체되어 있던 SUV 튜닝 시장과 애프터마켓에도 큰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루프탑 텐트, 오프로드 서스펜션, 휠 커스터마이징 등 소비자들은 단순한 탈 것을 넘어 자신의 라이프스타일을 표현하는 도구로 차량을 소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레토나가 부활한다면 단지 자동차 한 대가 아닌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진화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비록 지금 이 상상도는 현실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자동차를 사랑하고 디자인을 상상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차가 진짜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 제작한 결과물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차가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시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상상에 공감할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자동차 감성과 미래 디자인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하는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욕맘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지 날리는 길 끝을 향해 타이어 자국이 내리는 비 하나 돼. 산맥 넘어 하늘이 가까워. 우리 역사가 바퀴 끝에 새겨져. 오프로드에 내 인생을 실어 자연 속에서 내 마음을 마셔. 위험과 여유 사이를 달려 파워와 푸른 바람이 우리를 감싸. 텐트를 펼치고 별들을 담아 모닥불 옆에서 꿈을 나눠봐. 레저 속 다이내믹한 하루, 자유라는 단어가 점점 선명해. 오프로드에 내 인생을 실어 자연 속에서 내 마음을 마셔. 위험과 여유 사이를 달려 파워와 푸른 바람이 우리를 감싸. 산과 산 사이에 울리는 웃음, 위험도 우리 모험의.